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칼프 디자인 센터 그리고 채우다 서초점 친절한 고도쌤입니다. 네, 드디어 저희 샵 이전하고 나서 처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샵 한번 랜선 투어 해드리겠습니다. 아, 여기가 저희 입구고요. 이렇게 signboard 그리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짠. 따따따따. 네, 여러분 여기가 이제 라운지 공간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소파에서 어, 대기를 하실 수 있고, 저기 안쪽으로 가보시면 저희 이제 수강 공간이 되어 있어요. 의자를 제가 여섯 개 두면서 총 여섯 명이 앉아서 이제 수강을 할 수 있는, 네, 그런 구조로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이거 다 이제 짜느라고 굉장히 고생했는데 일단 한번 쭉 둘러보시죠. 제가 어, 자세한 이제 공간 설명이랑 이런 것들은 조금 추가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계속해서 쓰던, 예, 전자칠판 많은 분들이 이제 문의를 주셨죠. 예, 저도 이걸 팔았어야 됐나 싶습니다. 아시다시피 타투샵 그리고 SMP 샵이 너무 딱딱한 공간이어서 저희가 이런, 어, 녹색의 풀들을 곳곳에 좀 장치를 해뒀어요. 그래서 고객님께서 좀 앉아서 쉬고 있을 때 좀 편안한 느낌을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준비했고, 그리고 우리 스칼프 디자인 센터에서 지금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 또 전시 공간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강남에 계시거나 급한 분들은 여기서 <laughs> 오프라인으로 구매를 하셔도 괜찮아요. 그런 것들까지 염두를 하고 제가 준비를 한 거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일 번 방입니다. 일 번 방은 이제 저의 공간이고요. 원장실이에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형태랑 이제 크게 차이는 없고요. 좀 자질구레한 것들 많이 버리고 <laughs> 짐을 줄이려고 이래 미니멀의 삶을 살려고, 그 옆에는 이제 여기 상담하는 공간, 상담실이에요. 그래서 상담실에 상장과 트로피들을 좀 전시를 해놨습니다. 제가 누누이 강조하고 있는 빠지지 않는 것들, 저희 스칼프 디자인 센터의 철학들, 예, 이런 것들도 같이 여기 매핑을 해놨고, 빛 프로젝터 설치했습니다. 노, 노가다로 직접 설치한 만큼 열심히 쓰려고 하고 있어요. 배너는 많이 보시던 거죠? 근데 뭔가 바뀌었어요. 이게 배너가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iso 일칠공이사 제이 회 SMP 국제표준 평가 경연대회인가요? 아, 이름이 너무 기네요. 그때 저희가 이렇게 배너 제작했던 것들이고요. 두 개의 공간이 있어요. 이 두 가지 공간은 다 저희가 샵인샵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둘 다 계약이 돼서 잘 사용을 하시고 있고, 다들 제일 궁금해하실 저희의 이제 시술 공간 세팅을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는 것처럼 베드를 전동 베드로 다 바꿨어요. 그 전에 십사만 원짜리 제가 수동 베드 쓰다가 좋은 거 한번 써보려고 <laughs> 바꿨습니다. 예. 전동 베드 어, 괜찮습니다. 저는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추천을 드리고요. 한번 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이게 진짜 완전 좋더라, 이거 없으면 이제 앞으로 나는 시술 못한다 이런 건 아닌데요. 좋긴 좋아요. 예, 한번 써보시고, 여기 이제 세면대도 저희가 준비를 했고, 이쪽 공간은 So simple해요. 그래서 제가 뭐 집기나 이런 거는 거의 두지 않았어요. 최소화하고 오로지 시술만. 트레이도 저희가 바꿨어요. 그래서 어, 이런 트레이로. 참고로 이거 이케아 제품이긴 한데요. 스탱이고 되게 스탱이 퀄리티가 좋아요. 되게 두꺼운 것들. 어, 지금 보시면 그 트레이에 아무것도 없죠. 제가 구축하는 시스템은 아무것도 없는 시스템. 여기에서 그 집기들을 다 이렇게 음, 챙겨가서 이제 쓸 수 있도록 해놨고요. 그리고 여기가 어, 전후사진 촬영하기도 합니다. 마침 흰색으로 벽을 장식해놨더니 결과물이 괜찮더라고요. 링라이트를 바닥에 선이 없이 천장으로 다 배치를 했어요. 아, 요, 요새 그 인스타그램에서 이런 거 많이 보셨죠? 저도 이제 브라켓을 따로 구매를 해서 했었는데, 그 전에 스탠드에서 하는 것보다 일단은 밑에 이제 전선을 최소화했어요. 그래서 지금 밖에 나와 있는 선이라고는 전동베드의 선밖에 없고요. 선이 되게 깔끔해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상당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단점은 내가 원하는 곳을 정확하게 <laughs> 가서 비춰주기는 좀 어려운 점은 있어요. 예, 모든 것은 이제 장점과 단점이 있죠. 그렇지만 일단 깔끔한 거는 아주 만족하고 있다. 저의 샵 공간 내부 둘러보면 이제 거의 이런 형태고요. 어, 이 소파 가죽 소파인데요. 제가 진짜로 좋아하던 모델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꼭 한번 집에서라도 사고 싶었는데 결국 이렇게 소원을 성취합니다. 근데 실제로 저는 여기에 제대로 앉아본 적이 거의 없어요. 여기 앉을 시간 오 분도 안 돼요, 지금까지. 그런 <laughs> 삶을 지금 살고 있습니다. 테이블이 되게 크죠. 테이블은 사실 제가 맞췄어요. 그 상판을 이제 대리석으로 해서 맞췄는데 블랙으로 좀 다 통일을 시켰고, 전체적인 공간이 보시면 바닥이 흰색 대리석 타일이라서 천장과 바닥이 다 흰색. 그래서 기초 골조는 다 흰색이고 그 안에 들어가는 가구들은 검은색으로 좀 묵직한 느낌들을 강조를 했어요. 저기 안쪽에서 진열장도 다 검은색으로 제가 맞췄고요. 재밌는 거는 원장실은 다 흰색이에요. 화이트. 예, 뭔가 이렇게 반전을 좀 주고 싶었고, 옛날에 결백증 있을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다시 컴백을 했어요. 여기 대나무 숲은 뭔가 하면 지금 이 구도가 보이시죠? 제가 안에서 상담하고 있으면 숲에서 앉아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요. 좋은 샷을 좀 건져야 되는데 사실 어, 제가 보통 혼자 일하다 보니까 아직까지 좋은 사진을 찍어주신 분이 없어요. 그래서 <laughs> 아직 좋은 사진은 얻지 못했다. 어, 참고로 여기 구조에서 제일 특징적인 거는 샵인샵 공간이 제일 커요. 예, 왜냐하면 저도 떳떳하게 돈 받으려면 이분들한테도 좋은 환경을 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 샵인샵의 특징은 제가 기본적인 가구들은 다 세팅을 해드렸어요. 보시는 것처럼 저기 링라이트 조명도 있고 당연히 전동베드 다 세팅해드렸고, 안에 있는 그 선반 하나랑 테이블, 탁자, 저기 안에 공간에서 어, 상담부터 시술까지 모든 것을 네, 내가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해놨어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테이블, 어, 시술대까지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가로 세로 삼 미터 삼 미터 공간이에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되게 널찍해요. 여러분 강남에서 이렇게 샵인샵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공간이 뭐 없는 건 아니지만 꽤 괜찮은 환경들을 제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연락 주세요. 어, 베드 쉐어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샵인샵 베드쉐어의 가장 큰 장점은, 어, 저의 수강을 언제든지 계속해서 참관할 수 있다는 점. 본인 시술을 하시면서 궁금한 것들을 그때그때 제가 원포인트로 좀 코칭을 해드릴 수 있다는 점, 이거 진짜 큰 메리트죠. 그래서 초기 자본 투자 크지 않게 시작할 수 있는 방법들이 꽤 많이 있어요. 보통 생각하시는 게 어, 샵인샵이나 이런 베드 쉐어 하면은 자기 브랜드 갖고 하기 힘들지 않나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어, 전혀 그렇지 않아요. 제 생각은 완전히 다르고요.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도 저도 이제 채우다 본원에서 샵인샵을 했었죠. 사람은 다 누구나 하기 나름입니다. 이거 누구나 하는 얘기지만 누구나 실행하기는 굉장히 힘들어요. 직접 해봤던 사람으로서 제가 어, 알려드릴 수 있는 노하우는 다 전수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때요 여러분, 잘 보셨나요? 사실 이게 정리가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항상 이제 구십 퍼센트인데 지금도 정리를 계속하고 있어요. 못질도 하고 있고 뭐 액자를 걸고 포스터 걸고 저기 상장이나 이런 것들도 정리를 하고 있는데 일단은 도무지 끝이 없고 제가, 어, 이제 육아를 <laughs> 시작한 관계로 시간이 너무 없었어요. 사실 지금 수강이나 시술 아니면 전 바로 퇴근하거든요. 그래서 요새 일상은 최대한 늦게 출근해서 최대한 일찍 퇴근하는 겁니다. 하, 워킹 데디의 삶은 빠듯하네요, 생각보다. 저희 샵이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축하해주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 방문하셔도 괜찮아요. 제가 오픈 파티 같은 건 사실 못했어요. 예, 요새 그런 걸 하는 분위기도 아니고 저 역시도 뭔가를 준비해서 사람들을 초대한다는 그런 여력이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그런 점들은 제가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좀 양해를 구해드리고요. 네, 오늘 저희 Scalp Design Center 그리고 채우다 서초점 스키노이 반포지부의 어, 랜선 집들이, 예, 샵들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제 수강 컨텐츠를 또 계속 만들 거고요. 앞으로도 저희 유튜브에서 더 좋은 내용들 그리고 어디서도 듣지 못했던 그런 강의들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언제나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